저 하준세 회원 아닙니다.
<laughs>
네. 정회원 아니에요?
이상하다.
네.
내가 게임 잘하는데.
자! 자, 그러면, 자, 어떤 동요가 나올지 궁금하시죠? 자, 그럼, 신나게 쳐주셔야 돼요. 자, 동요 주세요! 예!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童謠童謠。
자, 웨이브, 웨이브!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후! 또 팔다!
개구리 됐네.
아, 귀엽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네, 감사합니다.
아이, 뭐야.
야! 야!
아!
이런 귀여운 웨이브를 또 우리가 다 같이 감상을 했습니다. 빨리 벌칙해야죠. 네, 또 벌칙해야죠.
그만하면 안 돼요? 벌칙이라니요! 그거 내가 먼저 해야지!
아, 팬 여자.
아, 진짜 너무한. 이게 처음이 얼마나 약한데.
네, 탈락입니다. 자, 우선 벌칙하고.
난 지금 외우면서 당연히 먼저 하세요 이러고 있는데.
아니면 그럼, 자, 억울하세요? 억울하세요? 그럼 애교하면 그냥 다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애교 한번 보여주시면. 애교 한번 보여주시면, 네, 귀여운 애교 통과하면, 네, 한 번 더 무효로 해드릴게요.
아, 참.
네, 벌칙 한 번.
아니, 근데 봐봐.
네.
어? 그런 거 하지 말자, 진짜. 에이.
자.
그런 거 분명히 여기 벌칙에 있을 거거든?
<laughs>
차라리 벌칙 갈게요.
네, 벌칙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어차피 똑같은 거 아니야.
자, 네, 자, 그, 그럼요.
분명히 또 지게 할 건데.
자, 하나 뽑아주세요. 자, 하늘 보시고, 하늘 보시고, 네, 네, 여기 보여요, 살짝.
하늘 보고? 아, 하늘 보고.
자, 제발 귀요미가 나오길, 귀요미가 나오길.
하, 주여.
자,
이거 다 귀요미 아니야, 이거?
자, 아, 뭘까, 너무너무. 아, 모닝콜 해주기가 나왔어요.
이거, 이거 아까 했잖아요.
네, 다시 한 장, 네, 다시 한 장 뽑아주면.
에이. 싫어요? 이거 해드릴까요?
자, 자, 다시.
<laughs>
자, 과연 어떤 걸까요? 자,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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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또 니들끼리 뭐 하는데?
귀요미송! 네, 나왔습니다. 귀요미송. 네, 귀요미송. 어, 전국 쑥스러워하기 없기, 최대한 귀엽게 하기. 라고, 네. 네. 네.
귀요미 송을 몰라요.
어, 어떻게 이걸 딱 뽑았죠?
저한테 귀요미 육 번까지밖에 몰라요.
아니, 네. 일 번부터 육 번까지밖에 없어요.
아, 육 번까지. 아, 육, 아, 그래요?
네.
<laughs>
네. 육 번까지밖에 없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이제 서른 되시더니, 네. 네.
하시면 해요. 네. 자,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육까지 해주시면 네, 벌써 끝입니다. 이제 더 이상 안 할게요. 네. 자, 팬들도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누가 봐도 이거 너무 짜고 치는 거 아니야?
자, 팬들과 같이 함께하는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자, 준비하시고 시작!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이 더하기 이도
삼 더하기 삼도 귀요미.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 네, 맞아요, 맞아요.
경상도는 그래요.
네.
아.
어, 이제 오, 오 더하기 오도 어떻게 어떻게?
오 더하기 오도 오 더하기 오 이건가? 다시 하자.
자, 이제 연습을 했습니다.
잠깐만.
네, 다 할게요.
<laughs> 정, 정리가 안 되네.
자, 일 더하기 일은 이거죠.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도 어, 삼 더하기 삼은
이 더, 이 더하기 일은 이거죠. 삼 더하기가 뭐죠? 삼이 뭐죠? 아, 이거, 이거. 삼이 이거래요. 예, 삼이 이거구나. 사가 이거. 어, 사가 이거. 오가, 오가, 오가 이거. 이거, 그리고 육이 뽀뽀뽀 쪽쪽해. 자, 연습 다 끝났습니다. 자, 원래, 네, 리허설 했잖아요.
서른, 서른 둘 먹고 진짜
자, 이제, 자, 자, 갑니다. 다 외우셨죠? 자, 시작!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 삼은 귀요미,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 육 더하기 육도 귀요미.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아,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자, 우리 열심히 준비해주신 우리 철이 일이삼오에게도 포옹해주세요.
정말 당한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포옹, 포옹. 네.
제가 원래 이맘때쯤에는 정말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들께 뭐 깔깔거리고 웃어? 좋은 작품 얘기하는데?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들께 웃음과 즐거움과 감동과 슬픔과 환희와 쾌락을 선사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아직까지 작품이 선정되지 않았습니다. 곧 여러분들께 좋은 작품을 선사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팬미팅을 마치고 간단히 놀아볼까 합니다.
이야! 끝이 아니었어요?
아, 간단히, 아주 간단히 간단히 놀아볼게요.
네. 네.
놀 준비 됐나요? 놀 준비 됐어요? 피곤하면 집에 가고.
뒤에 문 열어주세요. 가실 분들은 가시고. 알겠습니다. 예, 좀 간단하게 많이 받기만 했으니까.
네, 이제 줄 시간이죠.
그렇죠. 놀 시간이죠.
네, 네, 다 같이 한번 놀도록 어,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네네.
자, 우리 멋진 의상으로 또 어, 갈아입고 이 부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잠시 후에 뵐게요. 자, 내가 나올 때는 이제 환호성과 뜀박질과 하늘 높이 쳐드는 Put your hands in the air.
환호성. 네, 아, 저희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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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꽃 쳐주세요. 제가 받아서 드릴게요. 네, 네. 자, 야, 또 직접 챙겨가시는, 오늘 트위터에 보니까 받은 꽃을 또 올려주셨더라고요.
아유, 연준 배우님 오늘 고생 많으시네요. 네. 어, 그거 그래서 보셨어요? 아, 예.
네, 역시 팬을 사랑하는 우리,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네. 어.